안녕, 유튜브 친구들. 뭐지? ybm박 7과 네, 본문 1, 2 할게요. 맞죠? 네. 저 씨, 너 유튜브 영상 찍는 자꾸 헛소리 할래, 이 새끼야? 아, 이거 다시 찍어야 되네. 씨, 욕도 들어가고. 사과입니다, 사과. 알죠? 네, 우리는 지금 몇 과를 하는데? 7과를 하는데, 사과를 해야 되네요.
못 알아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요게 사과죠. 그죠? 네. 미안해 하는 거. 알았지? <laughs> 먹는 사과는 애플이야. 아, proper가 뭔 뜻이냐면은, 뭐라 나왔어? 올바른. 이렇게 적어보세요. 적절한이라고 적어보세요. 적절한. 적절한이란 단어가, 알았지? proper 말고 appropriate란 단어도 있습니다. 알았죠? 이것도 알아두세요. 네. 적절한 사과에 대한 세 가지 것들입니다. 알았지? 자, because we are human. 우리는 뭐기 때문에? 네, 사람이기 때문에. 시험지 뭐 나와? 여기서?
네?
여기서 나올 거 뭐 있어?
Because?
Because.
Because는 그런 거냐?
Because냐, 뭐냐? Because of냐. 알았죠? 적어보세요. 네. Of는 뭐기 때문에? 전치사기 때문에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와야 되고. 알았죠? 네, because는 뭐기 때문에? 접속사기 때문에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하고 동사가 나와야 돼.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뭐 한다? 실수를 만든다. It is not easy. 쉽지 않다. 네. 자, 필기해 봅시다. 얘가 뭐고요? 그렇지. 가주어. 얘가 뭐고? 진주어. 뭐 하는 게 쉽지 않다. Get along with. 별표 주시고요. 외우세요. <clears throat> 아, 선생님, 저 허리가 너무 아픈데, 지금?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땀이 날 정도인데요.
55.
아, 저거 좀 오랜만에 찍는데 욕 들어갔지. 막 허리 아프지. 뭐뭐 어울리다. 아, 뭐뭐 어떻게 어울리다? 잘 어울리다 하자. 알았죠? 잘. 아, 뭐뭐와 잘 어울리다. 오른쪽에 뭐라고 해석 나와? 뭐라 해석 나와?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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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뭐뭐와. 아, 뭐뭐 잘 지내다. 똑같아요. 알았지? 아. 자, 그래서 쉽지 않다. 뭐 하는 거, 잘 지내는 거, 누구랑 모든 사람과 어떻게 all the time을 묶어야 돼요. 무슨 뜻이야? 항상. 아, 또 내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항상 내내 모든 사람과 잘 어울리는 것은 쉽지 않다. 자, 다음 sometimes 때때로. 때때로도 되게 많거든요. 그냥 넘어갈게요. 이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hurt한다. hurt는 정확하게 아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돼? 아프게 하다야. 다시 뭐라고? 아프게 하다는 타동사야. 알았죠? 네, 상처를 주다. 오른쪽에 뭐로 나왔어요? 상하게 한다라고 나왔네요. 그죠? 네, 다른 사람들의 뭐를 <clears throat> 아, 감정을 상하게 한다. Without 중요하죠. 뭡니까? 뭐뭐 없이죠. 그죠? 네. 뭐 없이 intend to는 무슨 뜻이에요? 뭐뭇을 뭐하다? 의도하다야. 알았죠? 아. 근데 이 without이 뭐기 때문에, 빨리 without이 뭐기 때문에, 전치사기 때문에 동사에 뭐가 붙었어 지금? Ing라는 동명사가 붙은 거야. 그렇지? 아, 그래서 뭐 하는 거 없이 해보자. 시작. 뭐 하는 거 없이? 의도하는 것 없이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알았죠? 네. 뭘 하려고 하는 거 의도하는 거 없이? 이거죠. 다른 사람의 기분을 어떻게 상하게 하려는 의도 없이야. 됐지? 아, 이게 학교에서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학교 필기한 걸 봐야 되는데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요 to는요, 무슨 to냐면은 to부정사의 to야. 다시 뭐라고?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to거든요. 그쵸? 근데 동사 원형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죠? 생략돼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봐봐. 명사가 앞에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it이나 뭐 that이나 them이나 이렇게 바꾸잖아. 명사가 길어서 짧게 바꿨잖아. 이게 무슨 명사라 그래? 빨리 무슨 명사? 대명사라 부르지. 그럼 얘도 원래가 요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뭐였어? 이 말이었어. 이해돼요? 이 말이었습니다. 그죠? 요 말을 갖다가 대신해서 줄였었죠. 그래서 얘도 뭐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불러요. 뭐라고 부르냐면은 that to부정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뭐라고 부른다고? That to부정사라고 부르는데 이런 거 배웠냐?
아, 안 배웠을 것 같아. 맞지? 그냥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to는 외우세요. 학교에 나왔으니까, 이제 막 본문에 나왔으니까, 아, <clears throat> 의도하지 않고도 다른 사람의 기분을 갖다가 상하게 할 수 있다. 또 때때로 우리는 do something wrong. <clears throat> 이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죠. 자, 뭘로 끝나는 것이죠? 뭘로 끝나는 거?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항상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아, 이렇게 써야지 얘가 어디로 가면 안 된다? 요 앞으로 가면 안 된다? 적어두시고요. 네, 이렇게. wrong something 해라, something wrong. 잘못된 뭔가를 한다. 그리고 나서 regret 한다. regret은 무슨 뜻이래요? 후회하다죠? 그죠? 네, 그것을 언제? 나중에 후회한다. 네. 다음, when that happens 끊으시고요. 그것이 뭐 할 때? 일어날 때. 그치? 아, 우리는 what should we do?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아, 뭔가 의도하지도 않고 사람의 감정을 기분 상하게 하고 잘못된 거 하고 나서 나중에 후회한다. 자, 이런 게 일어나면 우리가 무엇을 할까? 우리는 당연히 뭐 해야 된다? 사과해야 한다. 그치? 자, read the following case studies. Following 하면 뭔 뜻인지 아십니까? 네, 다음의라고 해석하면 돼. 따라오느니까 다음의. 알았죠? 케이스는 뭐라 해석할래? 어, 케이스, 우리말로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그걸 갖다 우리말로 뭐라 하냐면 사례라 그래, 사례. 사례. 여기 뭐라 나와? 사례라고 나왔네. 그지? 어, 사례. 앞으로 스터디는 항상 연구를 하시고, 사례 연구들을 갖다 읽어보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learn, 배워봐라. 명령문이야. 읽어보고 배워봐라. 뭐를? 세 가지 것들. 뭐에 관한? 적절한 사과에 관한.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주어, 진주어 보시고요. Get along with 숙어 잘 보시고, 그 다음 without intending to라는 게 특이했다. 그 다음에 thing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수식해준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시로. 자, when 주, when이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죠. 그래서 이렇게 끊어야 됩니다. Trip over. 외웠어야 돼. 아, trip이 여행이란 단어 말고 동사로 over까지 해가지고 같이 외우세요. 어디 어디에 뭐하다? 걸려 넘어지다. 아. 그죠? 백팩이 가방이죠. 맞지? 선생님도 자주 너네들 가방 때문에 넘어질 뻔해. 자, 가방에 넘어졌어. 아, 쟤 뭐 했을 때 걸려 넘어졌어. 뭐 했을 때? 이것도 넘어지다, 쓰러지다야. 맞죠? fall의 과거형이죠. 그죠? fall, fell, fallen.
뭐 쓰러지더라 할게요. 넘어져, 아, 걸려 넘어져서 쓰러졌을 때 마이크는 found it, 이게 find는요, 아, found는 find의 과거형이잖아. 이 선생님 되게 좋아하는 문법입니다. 5형식. 다시 몇 형식? 5형식에서 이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온다. 필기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funny라는 단어가 재미있는, 웃기란 형용사잖아. 맞지? 이 형태가 중요합니다. 그것이 뭐하다고? 재미있다라는 걸 발견했다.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내용은 뭐였어요? 뭐였지? 앞 내용이죠. 앞 내용이 뭐였습니까? 걸려 넘어진 거지, 그지? 그거 봤을 때 뭐 했다? 아, 재미있다라는 걸 발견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였습니까? 웃었다 이 얘기야. found가 1번, laughed가 2번이야. 네. 그래서 he took a picture 뭐 했다? 사진을 찍었다. take의 과거이죠. 그리고 나서 업로드 뭐 했습니까? 업로드 했다야. 맞지? 그것을 어디에? SNS에. 좀 심했는데요. 그죠? 네. 자, 주는 당연히 뭐 했어? 사진을 봐서 당연히 어떻게 됐어? 화나게 됐지. 그지? 너무나 쉽네. 근데 마이크가 말했어. 뭘 가지고? 웃음을 가지고. 알았죠? 아, 웃으면서 얘기했다는 얘기야. 알았어요? 뭐라고? 미안해, 준. 이렇게만 얘기한 거야. 그지? 근데 우리가 걷다 받아치는 말이 뭐야, 그러면? 왜 그러냐? 말이면 다냐, 이 새끼야? 어? 말이면 다야? 하고선, 아, 이것까지 좀 심한가요? 100만 원 내놔. 뭐, 이렇게 요즘은. 그지? 안 그러면 신고할 거야. 하여튼, 요렇게 하고 그것을 delete 했다. delete 뭐 하다? 제거하다, 삭제하다. 알았죠? 네. 그래서 적어보세요. remove란 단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get rid of라는 것도 있습니다. 더 있어요. 네, 이거만 할게요. 네. After that, 그 후에. 그렇지? 자, feel 플러스 형용사야. 원망하게 느끼지 않네. 여기가 바로 형용사입니다. 요게 이제 hurt가, 요게 pp야. 과거 분사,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hurt, hurt, hurt. 맞죠? 이거 아까 무슨 뜻이었지? 아프게 하다죠. 근데 여기는 수동의 pp야. 아, 수동의 pp라서 아프게 되냐. 그렇지? 그래서 상처를 입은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 뭐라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심지어 더, 아, 요거는 뭐죠? 요거는 비교급 강조죠. 네. 그죠? more라는 비교급 강조. 요 자리 뭐 쓰면 안 된다? very 쓰면 안 된다가 시험 문제 항상 나오지. 그죠? 네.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거 다섯 가지만 쓸 수 있어요.
자, 얘는 심지어 더 빡쳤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는 because of가 나왔습니다. 그죠? 별표. 네, 다음에 그냥 명사만 나왔기 때문에. 마이크의 캐주얼한 apology에, 아, 저 캐주얼한, 이 캐주얼한 의미도 잘 알아야 돼요. 예, 뭐 대충 하는? 아, 원래 캐주얼의 반대말이 뭔지 아냐? Formal이야, formal. Formal이 뭔지 알아? 공식적이냐. 그래서 formal suit 하면 뭐야? 양복. 양복. 알았지? 선생님은 캐주얼 하잖아. 그냥 대충 하잖아. 양복 입으면 너무 빛나서. 저 새끼가. 여기 뭐라 나왔어? 여기 무심한이라 나왔다. 그지? 예. 대충 하는 무심한. 또 좋은 말 없나? 건성의. 알았죠? 건성의. 사과 때문에 더 화가 났다. 주는 didn't like how Mike had act. 요거 일단, 이거 지난 과에 나온 겁니까? 과거 완료죠? 예. 모양 과거 완료인데, 왜 나온 거야? 대과거 알아요? 대과거? 더 과거죠? 좋아하지 않은 건 과거지만, 마이크가 행동했던 거는 더 옛날 거야. 그치? 아. 이 문장은 별표 3개 줘야 됩니다. 예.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온 게 바로 이거죠? 그죠? How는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보는 거야, 빨리 앞에? The way가 생략됐다고 보는 거죠. 그치? 근데 같이 쓸 순 없다. 그치? The way가 생략됐지만 같이 쓰진 못한다. 같이 쓰고 싶은 건 뭘 같이 써야 돼? In which나, 아니면 뭐나, that이나. 알았어요? 네, 이렇게 써야 됩니다. In which나 that이나 이렇게 같이 써야지 the way 같이 써. 해석도 뭐뭐 하는 방법이라 해석하면 돼. 뭐뭐 식, 우리말로 그 어떤 식이라 하잖아. 주는 좋아하지 않았어. 마이크가 행동했던 그 식을, 행동했던 방법을 좋아하지 않았다. 싸가지가 없는 거죠. 됐죠? 네. 자, 마이크는 뭐뭐인 듯하다죠? 뭐뭐인 듯하다. 생각했는 듯 했다다. 자, 여기 that이 빠져있네요. 자, 또 thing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꾸며주죠. 그것이 심각한 어떤 것도 아니었다. 부정, 완전 부정이야. Nothing이니까. 심각한 어떤 것도 아니었다라고 생각하는 듯했다. 그치? 아. What did you learn? 너는 무엇을 배웠는가? 뭐로부터? 이러한 사례로부터. 맞다. 어떻게? You guessed right. 네가 올바르게 추측했다. You should be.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번 과에서. 뭐 해야 돼? 무슨 뜻이야? 진실한이죠. 네가 진실해야 된다. 언제? 네가 사과할 때.
됐죠? 자, 다음 갈게요. 사과는 뭐하다? 필수적이다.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되겠네요. 자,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이죠? 그죠? 좋은 우정을, 친구 관계를, friendship, 형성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선생님하고 연습이야. build가 무슨 건물을 항상 짓다라는 걸로만 해석하지 말고, 그냥 일반적인 모든 것을 뭐하다? 만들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돼요. 그죠? 네. Saying you are sorry is. 자, 얘가 동사 잘 체크해 보시고요. 얘가 주어입니다. 동명사가 주어야. 여기다 이렇게 to say 하는 거 돼, 안 돼? 상관이 없어요. 동사가 명사로만 바뀌면 됩니다. 말하는 것은, 다시 해석 시작. 말하는 것은 이거다. 알았지? 아, that 이하를 말하는 것. that이 빠져있어. 네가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is more than just words. 뭐다? 뭐뭐 이상이다. 뭐 이상이다. 시작. 단지 뭐 말 이상이다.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게 말로는 족하지 않다라는 표현이야. 알았지? 말 이상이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야. 알았어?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응? 돈 줘야 돼, 돈. 농담이 아니고 뭘 또 아야, 이 새끼야. <laughs> 무릎 꿇고 해야지, 그지? 어? 무릎 꿇고. 내 목을 따! 내 혀가 문제야.
아바타 필요 없어요.
어? 그래요? 돈이 최고죠. 네가 보여줘야 된다, that 이하를. 네가 respect한다. 뭐 한다? 존경한다. 그렇죠? 뭐를? 다른 사람을. 그리고 또 뭐 한다는 거? 얘가 1번, 얘가 2번이네. care about 하면 뭐라 해석해? 어디 어디에? 뭐 신경 쓰다. 관심을 갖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 또는 그녀의 감정에 신경 써야 되는 거. 만약에 네가 sincerely나 truly나 똑같은 단어예요. 진정으로. 알았어요? 아, 똑같은 단어입니다. 네가 진정으로 만들고 싶어. 이것도 5형식 동사 이렇게 돼요. 목적어, 목적보어에서 얘가 형용사가 오는 겁니다. 근데 이거 외우세요. Make things right. Things는 어떤 것들이잖아. 여기 뭐라 나왔는데 일들이라 나왔잖아. 일들. 맞죠? 일들이라 나왔어. 근데 선생님은 얘를 갖다가 상황이라고 해석하는 연습을, 아, 선생님은 그렇게 합니다. 항상 상황이라 해요. 근데 뭐 여기 답지는 저기 뭐 뭐야, 교과서 자습서 기준으로는 뭐 일들이 나왔으니까 일들을 어떻게 올바른 상태를 만들고 싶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바로잡고 싶어. 그런 얘기야. 그렇다면 끊으시고요. 확실하게 모양 잘 잡으세요. 명령문이죠. 그죠? 예, 뭐 뭐 해라라고 나와야 돼요. 알았죠? 자, 해석 시작. 뭐 해라? 진실해라. 어디에? 너의 사과에. 됐지? 아, be 모양 잘 보세요. Be 모양. Be 플러스 형용사였고 뭐뭐 해라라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다음 문장. 예, 이것도 별표 3개. 절대적으로 나오죠, 이번에. 시험 문제. 아, 땀난다.
외워야죠? 자, 가자. 시작. The 플러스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 뭐가 나왔어? The 플러스 비교급. 해석 시작. 뭐뭐 하면 할수록. 그죠? 네. 점점 더, 그죠? 점점 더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자, 너의 사과가 모양 말수록 진실되면 진실될수록 너의 사과가, 여기 모양은 또 수동태 모양입니다. 사과가 지가 받는 게 아니라 받아진다는 얘기야. 알았죠? 사과가 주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외우세요. 이거 그대로 외우면 됩니다. 외웠어요, 선생님은. The more sincere your apology is, the better it will be received. 뭐, 나 틀릴 줄 알았냐? 이 자식이 눈이 많이 확인하던데?
그냥 읽은 거예요.
이거 무조건 나오겠는데, 이쪽에. 왜냐하면은, how도 있었고, 이번에 문법 중요한 거. The be the be도 있었지, 그지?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안 나오면 제가 여기 뛰어내리겠습니다. 아, 괜히 한 얘기 같은데요. 아, 허리야. 뭐 나올래?
아니요. 괜찮습니다.